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어떤 식물군집의 시간에 따른 유기물량을 나타낸 것이다. 그랬습니다. 가장 많은 유기물량을 얘기하는 게 총 생산량이 될 거고요. 자, 순 생장량 중에서 이제 더 많은 양이 순 생산량, 그 다음에 가장 아래쪽 디귿이 이제 생장량에 속할 거예요. 자, 요것을 보고 이제 문제를 풀게 되는데, 자, 고사량을 얘기를 하고 있네요. 고사량 같은 경우는 순 생산량에 포함이 되는 거죠. 그래서 디귿이 아니라 니은에 포함된다. 자, 구간 일에서 시간에 따라서 호흡량이 증가한다. 구간 일에서 호흡량 같은 경우는 순과 총 사이의 이 사이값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구간 일 동안에 점점 점점 갈수록 이렇게 갈수록 호흡량이 증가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네요. 자, 구간 이에서 시간에 따라서 생물량 혹은 생차량이 감소한다 그랬는데, 이제 유기물량의 총 생산량은 감소를 해요. 이거는 하나의 개체가 이제 광합성을 통해서 만들어진 것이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군집의 양이라고 볼 수 있겠죠. 누적 유기물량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얘네들이 누적 유기물량이에요. 유기물량. 자, 그래서 이 누적 유기물량 같은 경우는요, 생장량이 존재하면 무조건 증가를 해요. 감소할 수가 없어요. 생장량이 제로가 되고 마이너스가 되지 않는 이상, 자, 이제 누적 유기물량은 점점 점점 증가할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얘는 감소할 수가 없다라는 것. 니은만 정답이 되겠네요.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